자, 손가락으로 찔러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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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거기, 저기, 저기, 짝, 짝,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이제 한 번씩. 여기 짝, 저기 짝, 거기 짝, 여기, 저기, 거기, 짝, 짝, 짝이에요. 대파 나라 짝.
대파.
그치, 우리가 찌개를 끓이려면 대파가, 대파가 있어야 돼. <laughs> 자, 그치.
대파를 사러 시장에
갔다. 그치. 자, 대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죠? 쪽파 사왔어. 다시 한번 대파 나와라 짠. 자, 대파 없어서 쪽파 나와라 짠. 다시 한번 지글. 자, 보글보글 됐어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그쵸? 또 입이 쉬면 안 되잖아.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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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게. 자, 보글보글 보글보글. 자, 손 내리시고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짝. 이렇게 천천히 할게요. 준비 시작. 지글 지글 짝짝. 대파를 사러 시작. 대파를 사러 장에 갔다가 대파가 없어 쪽파 사왔네. 대파 쪽파 대파 쪽파 대파 쪽파. 대파를 송송송송송 잘라서 찌개 끓였어요. 찌개 어떻게 해야 돼? 나눠 먹어야 돼. 나눠 먹어야 돼. 여기 저기 거기 다 줘야 돼. 나 혼자 먹으면 맛있어요? 맛 없어. 그래서 서로 나눠 먹어야 맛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말하기, 저기, 거기, 여기 저기 거기.
여기
다시 한번 시작. 여기 저기 거기. 한 번 더 시작. 여기 저기 거기. 자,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자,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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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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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한 번씩. 여기 짝 저기 짝 거기 짝 여기 저기 거기 짝 짝 짝. 너무 잘했다.